나 의식에 앞선 발원문. 내 마음에 불성이 있어 어떤 모습으로 어디에 머물더라도 더없이 행복한 존재임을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부처님 전에 용기를 내어 불멸의 원을 세워 무지와 망상이란 오직 물거품 같은 환상임을 바로 보아서 생사의 고통에서 해탈하겠습니다. 시작도 끝도 없이 생멸을 거듭한 이래 거듭된 무명의 깊은 잠에서 깨어날 때가 됐습니다. 반복되는 윤회의 길에서 짊어진 생로병사의 고통을 뼈저리게 실감합니다. 비록 지금 숨 쉰다 해도 오늘이 지나서도 살아있음을 보장할 수 없으니 더 늦기 전에 지금 즉시 해탈의 원을 세우게 하소서. 오늘도 어김없이 죽음을 향해 걸어가고 있으니 수행으로 지혜 닦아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겠습니다. 쉬지 않고 수행하여 한없이 반복되는 생사윤회를 떠나 해탈에 이르겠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기여하고 삼보를 공경하여 육바라밀을 행하면서 고해 속에서도 영원한 행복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게으름과 나태함에서 벗어나 죽음이 늘 곁에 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절감하여 마음 다해 명상하고 가르침을 실천하여 선업을 쌓아야 합니다. 윤회의 사슬은 찰나에서 영겁까지 우리를 사로잡고 있으니 실상을 바로 보는 지혜를 닦고 닦아 생사해탈의 비밀을 깨닫겠습니다. 우리가 악업을 씻고 청정한 마음으로 생사윤회의 굴레를 벗어나 해탈을 이루도록 제불보살님께서는 부디 이끌어 주소서. 죽음이 닥치면 우리 정신과 육체는 무상하게 불과 물에 의해 파괴될 것입니다. 중생들은 사무치는 괴로움 속에서 몸과 마음이 끊어지는 것을 견뎌야 합니다. 살아생전 경험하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변화는 우주 법계의 무상함을 생생하게 일깨워 줍니다. 대불보살님과 중생을 돕는 신중님들께서는 모든 생명을 축원하고 지혜를 주십시오.
무상 속에서 윤회를 얽매 헤매는 중생임을 모두가 깨달아서 세속을 애착하는 마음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해가 가고 달이 바뀌고 낮과 밤이 변해가는 덧없는 시간 속에 진리를 알지 못하는 우리는 모두 헛개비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붙을 수도 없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 기약 없는 죽음을 마주보고 있으니 지금이야말로 마음 닦아 수행할 때입니다. 인간 몸 받은 이번 생은 해탈을 이룰 더 없는 기회지만 무명과 악업에 사로잡힌 채 생사윤회의 끝없는 길을 맴돌고 있습니다. 진리를 등진 채 헛되이 헤매이다 문득 닫힌 병고와 죽음 앞에서 의지할 곳을 잃고 사무치게 흔들리는 가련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오직 가없이 여기시어 절망 속에서도 부처님의 가피를 입어 한없는 정진으로 진리 향해 나아가게 하소서. 자비하신이신 부처님이시여, 일체를 깨우치신 지혜와 자비심으로 이 중생을 위해 축원하여 주십시오. 육도를 헤매는 중생들이 생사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소서. 삶과 죽음의 긴 여행을 거듭하는 모든 이가 부처님의 자비 속에서 해탈하게 하소서. 나무불법성, 나무불법성, 나무불법성.